오늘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아멘. 히브리서의 사도는 오늘 본문 앞에서 말씀을 가르치던 자들을 항상 기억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의 행실의 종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고 말했습니다. 사도가 그런 말을 한 것은 말씀을 가르치는 직분이 미치는 영향이 그만큼 크고 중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한결같이 완벽하다면 참으로 좋겠지만 그들도 연약한 인간인지라 실수가 없지 않습니다. 심지어 거짓을 퍼뜨려 진리를 흐리고 훼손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언제나 동일하시기에 그에 관하여 전하는 복음 역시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언제 어디서나 동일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 이제껏 들어보지 못한 생소하고 이질적인 가르침들이 교회를 미혹하고 어지럽히려 하는 일을 조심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의 내용을 잘못 가르치는 것이 어떤 폐단을 가져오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기 위해 사도는 유대인들이 구약의 율법을 잘못 이해하여 외적인 행위를 통해 구원을 얻는 것으로 가르쳤던 것을 언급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또 하나의 예를 들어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에게는 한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 즉 옛 언약 아래에서 섬기던 자들은 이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제단, 곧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제물로 삼아 제사를 드리신 그 제단에서는 옛 언약 아래서 섬기던 자들은 먹을 권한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제단과 제물과 섬김에는 구약의 제단과 제물과 제사장의 섬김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근거와 이유에 대해서는 십일 절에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잠시 구약의 제사 규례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속죄제를 드릴 때 제사장이 그 제물의 고기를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속죄제를 드린 제사장이 그 속죄제의 고기를 먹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레위기 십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제사장이 속죄제의 고기를 먹는 일은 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담당하는, 그들의 죄를 짊어지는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속죄제의 고기를 먹지 못하는 특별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레위기 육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면 만일 제물의 피를 성소 안으로 들여가는 경우에는 오히려 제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반드시 진 밖에서 불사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사장에게 속죄제의 고기를 먹는 일이 범죄한 백성의 죄를 제사장이 짊어지는 것을 뜻하는 만큼 만일 먹지 않을 경우 백성의 죄를 짊어지지 않는 것이 되어 속죄제를 무의미하게 만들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죄제의 피를 성소에 가지고 들어간 경우에는 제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반드시 진 밖에서 불사르라고 한 것은 한편으로 다음과 같은 경우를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제사장이 죄를 범하여 백성으로 죄를 입게 한 결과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경우, 또 온 회중이 범죄하여 속죄제를 드릴 경우, 그리고 칠월 십일 대속죄일에 제사장 자신과 이스라엘 온 회중, 그리고 성막과 모든 기구들을 위해 속죄제를 드리는 경우에는 제물의 피를 성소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서 지성소의 휘장 앞에서 또는 지성소 안의 속죄소 앞에 뿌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백성의 죄를 짊어져야 할 제사장이 범죄하여 오히려 백성에게 죄업을 입게 했으니 제물의 고기를 먹는 일이 적절치 않다고 할 수 있으며, 온 회중이 범죄한 경우 역시 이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대속죄일에는 온 회중과 회막과 기구는 물론이요, 제사장 자신을 위해 속죄제를 드리는 만큼 제사장이 그 제물의 고기를 먹는 것이 합당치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규례에 담긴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옛 장막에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그들의 섬김은 속죄의 제사의 기능과 역할을 완전하게 감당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으며, 특히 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담당하여 짊어지는 일에 있어서 불완전한 탓에 완전한 제사장이 드리는 완전한 속죄의 제사를 바라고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는 점입니다. 비록 백성이 드리는 속죄제의 고기를 먹으면서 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담당하는 은혜로운 사실을 증거했지만, 이마저도 사실은 그리스도께서 드리실 참 속죄의 제사를 예표와 그림자로서 희미하게 증거했을 뿐, 그들이 드린 제물이나 그들의 섬김 자체가 속죄의 능력을 지닌 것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십 절에 우리에게 한 제단이 있으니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으로부터 먹을 권한이 없다라고 한 말씀은 바로 옛 언약 아래서 섬기던 제사장의 섬김이 가지고 있는 이런 제한과 연약함을 염두에 둔 것이고, 이런 불완전함이 그리스도 안에서 비로소 해소되어 완전해졌음을 확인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절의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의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라는 말씀은 제물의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서 백성의 죄를 사함받게 했던 경우 제물의 고기를 진 밖으로 가지고 나가서 불사르게 한 것은 구약에서도 속죄는 원칙적으로 구약의 제사장들이 감당할 수 없는 것임을 이미 알려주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의 말씀은 구약에서 제사장이 제물의 고기를 먹지 못하고 진 밖에서 불사르게 했던 그 일이 바라고 기다리던 그 실체가 그리스도께서 성문 밖에서 십자가에 달려 흘리신 피, 곧 그의 죽음의 고난에서 완전히 성취되었음을 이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제사장이 성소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죄를 속하게 한 그 속죄제의 고기는 진 밖에서 불살하게 한 그 규례가 역으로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의 의미를 밝혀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진은 하나님께서 거처하시는 곳인 만큼 진 밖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 중에 거하시는 임재의 영역을 벗어난 곳을 뜻합니다. 그래서 모든 부정한 자는 예외 없이 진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대표적으로 문둥병자가 그러하였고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문둥병에 걸렸을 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여 그와 함께 거할 수 없는 자들은 진 밖으로 쫓겨나서 하나님과의 교통, 그리고 그 백성 이스라엘과의 교통에서 단절되었습니다. 속죄제의 고기를 진 밖에서 불살하게 하신 규례를 이런 맥락에서 이해한다면 죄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가 겪는 불행, 곧 하나님의 복된 임재와 교통에서 그 백성과의 교통과 사귐에서 쫓겨난 채 겪어야 하는 저주와 고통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온 이스라엘의 죄를 지고서 광야로 쫓겨나서 배회하다가 죽음을 맞게 한 아사셀 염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 밖으로 끌려나가 죽임당하신 고난의 죽음은 이런 의미를 지닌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바로 이것이 백성의 죄와 저주를 대신 짊어지는 속죄제였고 그 백성의 죄를 사하여 정결하게 하는 근거였습니다. 이 결정적이고 핵심적인 부분의 섬김에서 구약의 제사장을 제외하신 것은 이 부분은 궁극적으로 오직 그리스도께서만 감당할 수 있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